안녕하세요, LJ입니다. 오랜만이죠? 제가 좀 큰 부상을 당하고 나서 지금은 어느 정도 회복이 좀 됐어요. 그래서 다시 이렇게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. 오늘은 드리블을 알려드릴 건데, 자, 드리블 할 때 여러분들 많이 겪을 거예요. 게임을 뛸 때 내가 내 앞에 있는 선수를 제꼈는데 뭐 바로 커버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또 가까이 있는 수비가 또 2차 수비가 들어올 때, 자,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. 제가 제끼고 나갔을 때 수비가 또 나오면 바로 연결 동작을 이용을 해서 또 제끼고 나갈 줄 알아야 돼요. 오늘은 그러면은 이 연결 동작 드리블에 대해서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상황을 만들었어요. 이게 이제 1차 수비, 그리고 저희 감독님이 2차 수비, 커버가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제가 두 명을 연결 동작을 이용해서 탈압박을 해보겠습니다. 볼을 여기서 잡았다고 생각하고 해서 헤이 끼고 맨 처음에 팬텀으로 제끼고 나갔는데 바로 2차 수비가 커버 들어와 가지고 아웃사이드로 투타치로 가지고 나갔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다른 기술을 이용해 가지고 연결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두 명 탈압박. 모르면 잡았다 치고 scissors. 자, 한 번 더. 제끼고 one step으로 바로 가도 돼요. 자, 쳐놓고 했는데 나오면 이렇게. 자, 잘 보셨죠? <clears throat> 1차적으로 이 처음에 수비를 제낄 때 제가 팬텀을 이용했어요. 왜? 스탠딩 상황이잖아요. 그렇죠? 전진이 아니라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스탠딩 상황에서는 팬텀을 이용하는 게 가장 그래도 좋다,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팬텀은 제가 많이 조금 알려드려 가지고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. 각도 중요하죠. 각도. 옆으로 가서 앞으로. 그렇죠? 맨 처음에 이 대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가거나 아니면 뒤로 와서 팬텀 한 다음에 잘 미는 거. 이거를 잘 못 밀면은 지금 커버 들어왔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? 부딪히겠죠? 그렇죠? 그러면 연결 동작이 될 수가 없어요. 자, 팬텀하고 나갔을 때, 자, 여기서 중요해요. 이제 여기서 나 옆으로 가서 앞으로 가야 되는데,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왼발이 따라와 주는 거, 스텝으로. 자, 팬텀을 해서 왔을 때 여기서 밀면서 따라와서 이렇게 나가야 돼. 자, 아시겠죠? 어렵지 않아요. 그러니까 뭐 살짝 점프 살짝 뛴다는 느낌? 팬텀 해서 나왔을 때 깔아와서 이렇게 저 왼발 따라오는 거 보이죠? 그리고 제가 아웃사이드로 옆으로 밀 때 팬텀이랑 거의 똑같아요. 옆으로 밀어서 앞으로 가야 돼. 그래야지 수비 발에 안 걸리고 수비가 내가 옆으로 딱 가서 갔을 때 몸을 넣어도 내가 빠져나갈 수 있다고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얘 앞으로 가고 싶다고 해서 대각선을 치고 가면은 다 뺏겨요. 발에 걸리거나 몸 넣으면 몸 다 뺏기고. 그래서 각도, 팬텀 각도랑 아웃사이드를 미는 거 각도, 그 다음에 앞으로 치는 것까지. 자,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옆으로 가면서 앞으로 가는 거. 이때 이 왼발이 옆으로 밀 때 따라오는 거 이만큼. 저 이거 항상 기억하시고, 이 스텝이 중요해요. 항상 제가 여기가 스텝, 기본 스텝 할 때도 이거 사이드 스텝 하잖아요. 이렇게. 그쵸? 똑같아. 인아웃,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기본 드리블 할 때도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밀고 나서 따라오죠. 따라와서 이렇게 드리블 많이 하죠. 기본 드리블 할 때. 다 이걸 위해서 하는 겁니다. 이걸 위해서. 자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이 연결 동작 드리블을 할 때 잘못된 예가 있어요. 좀 정확하게 잘 못하는 그런 드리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팬텀을 하고 보통 이런 사람 많아. 지금 왜 아웃됐죠, 이렇게? 그렇죠. 공을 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쳤죠. 이렇게 공을 차면은 내가 드리블을 일정하게 드리블 할 수가 없어. 내가 원하는 만큼 드리블 할 수가 없어. 그래서 항상 공을 밀어야 된다는 거예요, 옆으로. 그래서 팬텀하고 공 오면 옆으로 미는 거, 그럼 앞으로.
밀죠 지금? 소리가 안 나죠? 이게 탁탁 소리가 안 나잖아. 이게 밀어야 된다고. 드리블러들은 이 미는 게 습관이 돼 있어요. 그래서 항상 각도를 뭔가 팬텀이든 뭔가 각도를 만들어줄 때 항상 공을 밀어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리고 한 가지 더 잘못된 예를 제가 드리자면 팬텀을 하고 그냥 대각선으로 치는 거 절대 안 됩니다, 이거. 알겠죠? 자, 아까 보여드렸던 두 번째 드리블, scissors 한 다음에 아웃사이드를 치는 거, 그것도 어차피 똑같은 이제 패턴이에요. 제가 바로 그 아웃사이드 옆으로 밀고 앞으로 가는 이 연결 동작을 바로 들어가야 돼요. 내가 해서 나왔으면 밟아서 옆으로 앞으로. 그렇죠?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스텝을 밟아가지고 이 왼발이 따라와야 된다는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거는. scissors에서 왔으면은 옆으로 앞으로. 왼발 보이시죠? 왼발. 자, scissors를 해서 밀었으면 이 왼발 따라와서 옆으로 두고 따라와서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.
타이밍 때문인가요?
그렇죠? 스텝 밟아가지고. 그리고 내 몸 중심을 내가 scissors에서 밀었을 때 내가 빨리 따라와야 돼. 이렇게 왼발이 따라와서 옆에 딱 왼발 대고 그 다음에 옆으로 밉니다. 이렇게. 자, 쉽죠? 어렵나요?
조금 어려워요.
자, 연결 동작으로 제가 보여드리면 scissors에서 밀고 따라와가지고 이렇게 밟고 이렇게 해야 한다는 거죠. 왼발. 그렇죠? 이 왼발이 따라와가지고 내가 일로 갈 때 이 왼발이 일로 갈 수 있는 중심을 잡아줘야 된다고. 빨리 따라와가지고. 그래야지 내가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, 옆으로. 아시겠죠? 자, 팬텀은 뭐 많이 제가 알려드리고 해서 잘 될 수 있는데 아웃사이드 옆으로 가서 앞으로 가는 이 기술, 연결 동작 그 기술을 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그러면은 제가 이 콘을 두 개 세워놨죠. 여러분들은 뭐 신발을 세워놓든 가방을 세워놓든 뭔가 그냥 뭐 돌을 세워놓으면 되고, 두 개를 이렇게 한 1.5m 간격으로 세워놓고 천천히 연습을 하면 됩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그냥 천천히 드리블해서 옆으로 오면 옆으로 앞으로, 또 여기 와서 또 오른발로 치고 가서 스텝 밟고 옆으로 앞으로.
자, 쉽죠? 이거를 제가 혼자 나와서 이 훈련을 계속 하면은 이제 게임장 안에서 이제 내 몸에 배가지고 나도 모르게 팬텀을 하거나 뭔가 한 명을 제꼈을 때 수비가 바로 나온다 했을 때 이 드리블을 바로 연결 동작으로 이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게 이 운동 방법을 이용을 해서 계속 반복 훈련을 하시면은 게임장에서 아주 좋은 탈압박을 2명, 3명까지 탈압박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맞나 이거? 마무리가? 맞아? 됐지? 마무리는.